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김연주 대변인입니다. 1시 50분에 했던 온마이크 내용에 오류 사항이 있어서 다시 수정해서 다시 논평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0.16 재보궐선거 문제의 핵심은 민주당에 있습니다. 10.16 재보궐선거가 며칠 남지 않은 상황에서 민주당의 무책임한 행태가 점입 가경입니다. 부산에서 금천구청장 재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이유는 전임 김재윤 구청장께서 병환으로 갑작스레 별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민주당 김영배 의원은 자신의 SNS를 통해 고 김 구청장의 귀책 사유로 혈세가 낭비된 것처럼 유포했을 뿐 아니라 현장 유세를 통해서도 이를 반복적으로 발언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이후 논란이 되자 민주당은 패륜 발언을 한 김영배 의원을 징계하겠다고 했지만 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펼치는 약속 대련에 불과합니다. 한편 이번 전남 곡성 재보궐 선거의 경우 전임 민주당 군수의 공직선거법 위반에 따른 당선 무효로 치러지는 것임에도 정작 민주당의 그 누구도 이에 대해 문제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일말의 사과와 반성 한마디조차 없습니다. 그저 선거에서 이득을 보려는 심산일 뿐입니다. 심지어 민주당은 자당의 귀책 사유가 있을 때 무공천하는 당헌 당규 조항조차 지난 6월 삭제하고 이번 재보궐선거에 후보를 출마시켰습니다. 과거 고 박원순 서울시장, 오거돈 부산시장 선거를 통해 교훈을 얻기는커녕 오히려 입을 싹 씻는 행태나 다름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곡성군은 10억 7,800만 원가량의 군민 혈세를 선거 비용으로 쓰게 되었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전국 기초자치단체 229곳 가운데 172위로 최하위권인 이 지역에서는 이조차 엄청난 재정 부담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표는 또다시 재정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제살 깎아먹기식의 기본소득 지급을 공약했습니다. 귀책 사유는 무시한 채 무조건 공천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것도 모자라 지역 발전보다는 일단 지르고 보는 식의 선심성 공약을 내놓으며 선거를 혼탁하게 합니다. 민주당은 재보궐 선거 기간 내내 무책임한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문제에 대한 책임은 민주당에 있다는 점 제3 강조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